부천에 왔어요. 오늘 유튜브 이영진 결혼식 한다고 하길래 내가 직접 갈지 안 갈지 모르겠고, 일단 그 유튜브 하는 하녀라고 하는 남자애가 정장이 필요하다고 해서 일단 갖다 주러 왔습니다. 나랑 사이즈가 맞거든. 아니, 정장은 빌리면 되지 이걸 내가 여기까지 갖다 줘야 돼? 어? 어쨌든 가지고 왔어. 바지도 지금 걸려있고. 자, 칠 번 출구로 나가고 있습니다. 북부광장 칠 번 출구.
급발진 시 위험하오니 손잡이를 잡고 안전하게
자, 광장 이렇게 보이시죠? 부천역 왔어요. 어, 부천은 역시 이렇게 방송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여기 소광장. 피노키오 건물이 있죠? 소광장. 소광장 있습니다.
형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정장, 이 정장 입으실 주인공 등장하셨습니다.
아, 형님 결혼식 가세요?
본인 정장 갖다 주러 온 거잖아요.
왜, 왜, 왜?
정장 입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아, 저, 아, 안, 그, 안 맞아요, 사이즈.
맞아요. 입어보면 알아.
형님, 그 뭐, 틱톡?
네, 녹화해가지고 이제 올려야지, 유튜브에.
아, 유튜브에.
꼭 가셔야 돼요. 수익금 안 내도 가긴 가야 돼.
아,
왜냐면 내가 편집해서 올려놔. 홍선이 그쪽 계열에서 다.
아, 형.
홍선이가 저번 달에 틱톡에서 후원 랭킹 일 위 찍었던 애야.
아, 진짜 얼마예요?
이천만 원 받았어요.
아, 한 달에요?
한 주에.
한 주에 이천? 와, 씨. 미쳤네. 여기 지에스 가고 있어요, 바로 앞에. 저기 앞에 있네. 옆에 새내기 형님. 형님 full name이 뭐예요, 새내기?
아니, 저 홍보 안 해도 돼요. 저는 어차피.
아, 그래, 하세요, 형님.
예.
형님 왜 또 기분 안 좋아 보여?
아니, 긴장, 긴장돼가지고. 이거 통편집으로 가는 거라서.
왜, 왜? 아, 아.
원테이크 촬영으로.
홍사님은 여자고 또 잘하니까 춤도 잘 추고.
이거 어디서 갈아입는 거야?
아니, 하녀 입히려고 갖고 왔어요.
어,
여러분, 하녀 오늘 꼭 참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갖고 왔습니다. 바지랑.
대표님 불렀다는 소리 듣고 왔습니다.
네. 빨리, 빨리 갈아입고 오세요.
어.
갈아입고 오세요.
형, 차 갖고 오세요. 일단.
<laughs>
타시죠, 그럼 지금.
아, 그러니까 갖고 오세요.
아직 시간 있어요. 일단 갈아입혀. 보여줘.
아, 차 바로 여기 뒤에 있어요, 뒤에.
어, 갈아, 차석 차가서 갈아입고 와, 빨리.
걸어서.
일단, 아니, 그 방송을 꺼야지. 내가 그, 저거 해.
음.
뭐를.
아니, 그게 아니라, 일단 내가 얼굴이 못 나오잖아.
오케이, 오케이.
어.
형님들, 영진이 유튜브로 가주세요. 빠이빠이.
나는
영상 찍어.
좌표 이영진.
동영상이야, 동영상. 동영상 찍는 중. 자, 오늘 이영진 대표님 여동생 결혼식입니다.
동영상이요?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예, 틱톡에서도 유튜브 이영진 있으니까요. 팔로우 좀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어제 홍써님 방송에도 출연했던 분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바로 타고 가요?
네, 도착해가지고 저 좀 쉬려고요.
어디 있어?
어제 열 시간 했잖아.
더 해야 돼.
죽어, 죽어, 그래. <laughs> 죽어.
진짜고요? 차 어딨어요?
차 저 뒤에 있어, 저. 저 뒤편에 붙여놓죠.
정당 빌려주신 거예요, 형이?
아니, 진짜 주는 거예요. 어차피 낡은 거라 한 번 입고 버리시면 됩니다. 아니면 부천연합 오실 거면 입고 오시던가. <laughs> 예.
부천에
세자가 지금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 저 돼지라 가지고 안 맞아, 근데.
어. 아, 맞아, 맞아. 나도 돼지요. 어? 헬스를, 헬스를 십 년을 했는데.
아, 형이 백 킬로그램 안 넘잖아요. 형님 서울 같이 가시죠.
아니, 나도 서울 살잖아요.
아, 그래요?
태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태웠다가 다시 와야죠.
<laughs>
어디에요, 차?
꼭 나를 머리를 꼭 밀겠다고. <laughs> 같이 오제 다시.
아니, 미션 나오면.
<laughs> 아, 아니, 십만 원 터졌어요?
아, 형님 대
아직 안 터졌어요?
아니에요.
십만 원 채웠죠, 채웠죠. 저, 저.
어.
이거 아니에요?
아니, 저 뒤에 아반떼.
음. 아, 진짜 따라다니면 용수 되신다니까요? 확실해.
응?
확실히 용수 되신다니까?
누구요? 누굴 따라하는?
얘 따라다니면 용수 될 수 있어.
크루, 크루 없어졌어요.
아, 용수는 안 돼, 용수는 안 돼.
아니, 그러니까 걔를 따라다니면은 용수 될 수 있어.
용수는 안 돼.
용수도 빚이 이억이었었대잖아.
아, 용수는 못 돼요.
그래갖고 핸드폰도 없어서 옆에 같이 일하던 아저씨한테 빌려갖고 했대요.
좌회전.
아, 이제.
응.
결혼식 입구까지만 찍고 저는 방송하겠습니다.
그 부천 뻐꾸기님이 다 편집하실 거니까 확실하게 보여주셔야 됩니다.
네.
입구까지.
음, 입구까지. 알겠습니다. 아,
이 막시무스를 닮은 옆모습을 보십시오. 와,
누, 누가 막시무스래요?
우리 한현님 로마 검투사처럼 생겼어요.
글래디에이터.
어, 막시무스, 하녀디우스, 하녀디우스.
거기 가서 좀 쉬, 쉬다가, 음, 밥 먹으러 가자고?
밥을 먹으래. 결혼식장 전날 <laughs> 가서 먹어야지.
네, 가서 먹어야지.
저기 뒤에.
아, 아.
은색.
어?
어? 제이비엘 스피커가 드디어 떨어졌어요. 새로 사셔야 될 때가 됐습니다.
아니, 쓸 수 있어요.
이야. 이거 뭐 애견이 쓰던 가방 아니에요?
아니, 그 애견님 거는 그거.
아, 저 오늘 친동생 결혼식 있어가지고.
아.
빨간색.
케이크 떨어지.
참이슬.
이것이 진정한 사용 안 해요.
대표님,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심하려가지고.
가신 김에 이거 갈아입고 오셔야 되는데.
아니, 어.
아, 안 입으셔도 돼요.
아니, 그래도 격식 차리셔야지.
아니, 가서.
이게요.
진짜 맞아요. 확실히 맞아. 허리 몇인데요?
허리 존나.
삼십육은 안 넘잖아.
몰라, 몰라.
이거 봐, 다 맞아.
아, 일, 일단 넣어주세요, 형님.
아우.
거의 방송 안 돼요, 형.
방송 밖에서 키면 욕 먹어가지고 정지돼요.
네.
틱톡은 욕 한마디만 해도 정지되잖아요.
네, 그렇죠. 방송도 키면 안 돼서.
대표님, 시 싸고 올게요.
네, 다녀오세요.
시동 걸고.
네.
야, 너부리는 누가 사주셨습니까? 너부리. 우리 네 명이 가네요. 너부리, 이영진, 김한여.
빠르고
나 시 싸고 올게요.
이야, 네 명이 다니네.
아틀라스 지도입니다.
아, 목졸라님 어서오세요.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좀 이따 도착하면은 저기 한영 저기 좌표나 좀 찍어주고 저는 쉬, 쉬고 있을게요.
음.
네.
그리고 계속 기다리면서 이제 어그로 끌어가지고 홍보해야지.
음,
이영진 대표가 처남이 생겼다.
편하네.
Congratulation 처남 득템.
아, 여러분들 방송은 이구까지만 하고 좌표 저기 김한영으로 찍을게요. 어, 아, 졸려가지고. 예, 아반떼예요. 아반떼신 것 같아요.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오실 분들은 커뮤니티 보시면 돼요. 커뮤니티. 커뮤니티에 상세한 주소 나와 있습니다. 커뮤니티 보시면 돼요. 그려. 아, 오케이, 오케이.
뒤에 조선족이라고요?
조선 왕족이라니까. 전주시 효령대군 삼십팔 대손. 왜 그러니?
음,
성성이랑 놀면 다 조선족이니? 혼자 왔니? <laughs> 혼자 왔니?
맞죠. 저 실친 없어요.
음. 아, 나 있잖아요.
아, 형님이 어떻게 실친이에요.
<laughs> 아, 왜 탄원서 써준 사이잖아.
한잔 그것도 맞긴 한데
<laughs> 탄원서 몇 명 써줬어요, 그때?
많이 안 써주세요. 세 명?
아.
세 명 써줬네.
그, 보시는 건들지 말고, 오늘부터는.
안 건드리네. 결혼식인데 무슨 뭐,
예. 아, 그러니까 앞으로 쭉 건들지 말고. 그 새끼 지금 녹화 중이더라고.
예.
사악한 새끼야. <laughs> 아니, 정도가 있어야지. 사악한 새끼더라고.
재미있는 아저씨라고요? 매제요? 울프 형? 모르겠습니다. 동생 오해라겠노. 데리고 오는 인맥이 조선족의 백수의
조선 왕족이라니까 왜 왕을 빼니? 혼자 왔니?
왕족이래요.
조선 왕족이라니까. 니하오! <laughs>
조선 왕족이래요, 여러분.
예, 연변 거지들 불러. 연변 거지들.
음,
아, 중국을 가본 적도 없는 사람한테 자꾸 조선족이래.
어, 그래요.
여러분, 저 미국 시민권자예요. 어? 조선 동포가 아니라, 아, 중국 동포가 아니라 미국 동포입니다. 미국 동포.
얘 방송 못해요. 아마 방송 못해요. 입구까지만 딱 찍고 끝낼 거예요.
네. 하녀가 중계할 겁니다, 멀리서. 그, 나오시는 거 이영진 대표님 뒷모습만 찍어도 되죠?
그리고 어, 아, 안 될 거예요.
아, 그것도 안 돼요? 아, 그러면 이제 바로 빠져야겠다.
예, 거기, 거기 안에서는 이제 아예 방송이 안 돼요.
네, 그러니까 그, 바로 부천으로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솔직히 또 방송인 나부랭이들 데리고 오는 건 좀 그래, 그죠?
그렇죠.
음.
형 마곡나루역 일 번 출구 찍으시면 돼요.
서울 마곡나루역 일 번 출구.
입구까지만 찍고 형 좌표 찍어드릴게요. 그게 나, 그게 딸기수가 올라갈 것 같아요.
육솔
예, 그리고 시간 맞춰서 오시면 돼요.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한 시.
네, 한 시간. 시간 맞춰서 오시면 돼요.
이거 뭐 이 형은 뭐 부천간다는데 다시?
다시?
응.
아니, 한여 기다려줘야지, 나도.
어, 같이 가요, 뭐.
음. 한여 부천연합으로 모셔야 되는데. <laughs> 예.
부천연합이요?
전방에 과속
어디, 뭐, 세자.
어제 세자가 이영진도 다시 오라고 했잖아요.
방지턱이 있습니다.
별로 가고 싶은 마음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어, 프로는 안 들어가요.
어.
오로지 솔방.
맞아, 맞아.
네.
경로를 재탐색했습니다.
굳이 가봤자 뭐 돈이야 뭐 많이 벌겠지. 돈이야 막 많이 버는데. 근데 뭐 그거 말고는 뭐 딱히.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한영이요? 운전 잘하죠.
야, 운전 너무, 운전 너무 잘한다.
프로, 프로.
어? <laughs> 조만간 들이받겠는데?
엄벌 타면서요? 엄벌 타면서는 모르겠고. 어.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한영 노잼 방송이 아니라 그 티키타카 할 사람이 없어서 그래.
돈 많이 벌면 크롬 모집하겠습니다.
아, 미영님 어서오세요.
음. 저도 이제 결혼식 하니까 화장할게요.
아, 요세프 펑님, 예. 삼 년 전에는 부연 들어가고 머리 이식하고도 삭발하고 그랬는데 많이 컸다고요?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많이 달라졌죠. 예, 미영님 어서오세요. 좀 이따 한영형 좌표 찍어줄 때 많이 좀 봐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텐션이 너무 쥐꼬리만 해가지고 죄송해요. 잠을 못 자가지고.
뒤에 형님, 새내기 형님이요.
예. 예, 결혼식 오실 때는 여러분들 커뮤니티에 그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아이고. 음, 음, 커뮤니티 보시고 찾아, 찾아보시면 됩니다. 어, 도착하면 좀, 저는 좀 쉬고.
야, 근데 정장 입으니까 진짜 기자 같네.
기자요?
기자 같아.
아, 아니에요, 형.
와,
형님 아닙니다.
기자 같네.
약 사 킬로미터 전방에서 좌측 고가도로입니다.
아니, 도대체 누가 내 욕을 하는 거야? 뭐, 존나. 계속 재채기 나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세자요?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세자 안 오지. 오겠냐?
아, 그래요? 흰둥이 누나 사랑합니다. 아, 용만이요? 용만이는 모르겠어요. 온다고 하긴 했는데 모르겠네요. 아니, 안 보내줬어요. 안 보내줬어요. 안 보내줬어요. 회사 안 보내줬어요. 아, 저 채원이요? 채원이 왜 살생부에 왜 적어놔. 안 오면 안 오는 거지 뭐.
데스노트.
저는 민주 누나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 오든 말든 상관없어. 오면 오는 거고 말면 마는 거야. 똑같이 해주면 돼. 감사합니다, 민주님. 공팔이요? 저 개인적으로 비제이들한테는 연락 안 했어요. 그냥 커뮤니티에다 글 올렸어요. 커뮤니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초대, 초대하면 와서 촬영하려고 하기 때문에 곤란합니다, 여러분.
예, 방송 안 돼요.
예.
민섭이 형 안녕하세요.
그 영업사원이라는 게 사람 못 가려요.
부천 비제이, 부천 비제이들이 다 한시요, 한시. 슈퍼소니님 어서오세요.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전방에서 부천 종합운동장 방면 우회전입니다.
오후 한 시에요 결혼식.
아틀람이 전하는 날씨 정보입니다. 현재 시간 구름이 많고 기온은 영상 삼 도로 춥습니다.
아, 근데 올 사람들은 오고 말 거면 마세요. 어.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똑같이 안 가주면 되는 거지 뭐. 아, 포도송이님 감사합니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예, 포도송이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목소리가 너무 죽어들어가죠. 잠을 못 자서 그래요. 피곤해가지고. 환영형 결혼이요? 모르겠는데요. 어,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어, 더블브이 형님 어서오세요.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예, 더블브이님 어서오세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예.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아, 목소리가 너무 죽인다고요? 감사합니다. 목소리요? 저 지금 텐션이 많이 낮아요. 잠이 안 좋아서. 잠을 못 자가지고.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부천 종합운동장 방면 우회전입니다.
예림이요? 안 와요. 안 들린다고요? 그러면 듣지 마세요.
안 들으셔도 됩니다. 예. 네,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 좀 이따가 저기 한영 저 방송 많이 봐주시고. 예. 한영 오늘 뭐 하실 거예요?
결혼식 중계요.
안 된다니까.
<laughs> 원격 중계, 밖에서.
중계 안 돼. 아, 두 마리 치킨님 안녕하세요. 안 돼요, 안 돼요. 중계 안 돼. 오히려 봐야 된다고요? 남자끼리 결혼을 왜 해? 대한민국에서 그게 가능합니까?
생각보다 안 머네요, 부천에서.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엄청 가까운데.
음.
연비상 기름값은 얼마나 들죠?
그건 잘 모르겠어요.
한 칠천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연비 계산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거 연비 얼마나 들어가요?
한 십칠 나올걸요?
아, 얼음이 누나 감사합니다. 아, 뒤에 분 뭐냐? 왜 찍냐고요? 이 방송 끝나면 한여 방송은 안 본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지루한다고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부천
그것도 맞지.
아니, 그래도 좀 봐주세요.
종합운동장 방면 우회전입니다.
구독만 눌러주세요. 안 보셔도 되고 구독만 눌러주세요.
예.
천 명 찍고 싶어요. 어.
오늘 천 명 확실히 넘는다. 확실히 넘는다.
아, 제 방송이 더 재밌다고요? 아니에요, 형님들. 왜 그러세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아, 그건 팩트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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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 방송은 좀 재미가 없어, 솔직히. 여러분들 저도 인정해요. 인정할 건 인정하는데, 한여 형도 근데 열심히 하잖아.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지하차도 옆 도로입니다.
어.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니, 재미가 없는데 오백 명이 왜 봐요, 그러면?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아니, 삼백팔십 명이에요.
아니, 어제 이틀 연속 오백 명씩 봐던데.
아, 그거, 아니, 그, 그거는 뭐, 모르겠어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대기방이지, 대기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지하차도 옆 도로입니다.
어, 뭐야. 김 실장 중고차님 어서오세요.
어? 성성이야, 성성이.
성성이 형, 안녕하세요.
어, 성성님, 결혼식장 오세요.
안녕하세요.
축의금은 나중에 입금하셔도 됩니다.
잠시 후 지하차도 옆 도로입니다. 오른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제 결혼이 아니라, 그, 친동생 결혼이에요, 친동생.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왜 저보고 형님이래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laughs> 예.
어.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왜 저보고 형님이래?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정성이 형. 왜 그러는 거야?
어, 오실 분들은 커뮤니티 확인하시고요. 그 방송이 일단 자체적으로 다 안 됩니다.
약 삼 점 사 킬로미터 전방에서 서울 고강동 방면 오른쪽 두 번째 입구입니다.
그 카메라 셔터 내리셔야 돼요, 다. 그 카메라 켜고 오시면은 바로 경찰 부릅니다, 여러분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바로 벌금 십육만 원입니다, 여러분.
예, 벌금 십육만 원이에요, 여러분들.
구간입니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목소리 너무 죽인다고요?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규정속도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남자하고 결혼하라고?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좀 닥쳐, 미정아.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미정아, 닥쳐. 지금 졸려 죽겠으니까. 빙신 같은 새끼야. 에이즈 걸린 게 칠만 명 이상 뭐 어쩌고저쩌고. 지랄 좀 그만하세요. 뭔 에이즈야.
아, 그게 문제야? 치질이 걸린대, 남자끼리 좋아하면.
음,
절대 좋아하시면 안 됩니다. 치질 걸린대요.
음, 아, 미영이야? 미영아, 좀 깝치지 마.
김미영 팀장, 오늘 관혼상제잖아.
강미영이야, 강미영.
강미영 팀장. <laughs>
예, 좀 꺼지세요. 아, 왜 이렇게 아픈 애들이 많이 들어왔지, 오늘.
관혼상제에 원래 좀 아픈 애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밥 먹어야 되잖아.
아, 그래요.
잔치집에 가야지.
왜 이렇게 아픈 애들이 들어오냐, 좀.
잔치국수.
아, 뭐야, 에이즈, 에이즈 누나 어서오세요. 오랜만이시네요. Hello, good morning. 아, 백퍼 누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시네요, 누나. 잘 지냈어요, 누나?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 구독자만 많으면 뭐해, 시청자가 없는데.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아, 꼬바리님 어서오세요. 처방전이요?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아픈 애들이 많이 오냐. 삼일절인데. 나라가 독립하는 시기인데, 어, 정신병에서 독립한 사람들이 없네.
예, 백퍼 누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누나. 잘 지냈어요, 누나? 너는 재밌겠지만 나는 재미가 없어, 미영아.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미영아, 쳐 나가라, 미친년아. 족반 소리 하지 말고. 지겨워 죽겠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야, 그 사람이 받아줘야지 장난이지 혼자 장난이라고 하면 되나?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어?
맞죠.
단속 구간입니다.
건들지 마. 진상 부린다 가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응?
술을 마시면 얼굴이 커진다고요? 아, 예, 예, 예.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니 면상이요. 니 면상 커진다고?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미영이 샤넬의 딸이라고? 샤넬 누나 딸이 없잖아. 결혼 안 해, 그, 자식 없는데? 들지야, 미영이 좀, 저기, 갈궈봐라.
누구요?
아니, 형 말고요. 들지야, 저기, 강미영이 좀 갈궈봐. 어.
후다따, 후다. 후다따.
수다는 좀 그렇고. 저기, 강미영이가 좀 정신 나간 소리 안 된다. 어. 들지야. 미영이 좀 어떻게 좀 저기 차단 좀 해봐라. 씨부랄 거.
야, 신길동 짬뽕집 앞으로 나와. 어? 오늘 푸파하게.
아,